푹치기 빡치기 무짜다 부다. 야호, 볼륨 제대로.
시끄러.
여기는 오버워치. 글 그림 나닥.
어?
미안해요. 아랫집 개구리한테 조용히 좀 하라고 말했어요. 왜 그러고 서 있어요?
네? 아니, 아무것도.
아무튼 오늘 두 분을 부른 이유는
<laughs>
제가 몇 주째 영웅 픽률 꼴찌를 지키고 있어요. 세상에나 마상에나.
축하 파티인가요? 타이틀 방어자 승리!
그럴 리가 있냐? 비웃지 마!
아, 죄송.
아, 여러분은 픽률 상위권이잖아요. 제 픽률 상승을 위해 뭔가 조언이 필요하다고요.
지나가는 사람이 물어봅니다. 그런데 의외네요. 사티아 씨가 인기에 신경 쓰는 타입인 줄을 몰랐는데. 죄송합니다. 동물이 없어서 그렇습니다.
그야 제가 인기가 많아지면 사람들이 제가 바라는 이상을 더 많이 알게 될 테니까요.
이것이 미래 세계다. 시메트라 편, 인공지능 로봇 비슈카르가 지배하는 도시, 공허 폭격기, 순간 이동 중인 철수, 진화한 감시 포탑, 유전자 공학으로 탄생한 좌우대칭 점박이.
제가 꿈꾸는 세상이 더 빨리 오겠죠.
이것이 미래 세계다. 루시우 편, 개구리를 따르는 정체불명의 신봉자들, 혼란하다 혼란해, 벽을 잘 타는 수수께끼의 괴물, 붕괴되는 비슈카르, 자유투사의 주먹, 아프다 두목개구리, 왕두꺼비, 이분의 삼.
무엇보다 그 개구리 자식한테 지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. 미래가 망가져. 그렇게 되면 안 돼. 절대로.
어?
그러니 어서 저를 업그레이드 해봅시다.
아, 포탑을 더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.
오,
이를테면 겹쳐서 만들면 합체해서 진화한다던가.
탐색 중이에요.
그리고 궁극기도 토르비욘처럼 바꾸는 거야.
초고열 용광로.
완벽해.
완벽해.
날 놀리는 거죠?
외관이 마음에 안 들면 좀 귀여운 컨셉으로 하면 돼요.
저 프리티 용광로. 더 징그럽잖아.
어? 그거예요.
응?
성능이 문제가 아니라 귀엽지 않아서 안 하는 거야.
어?
귀여우면 성능 따위 신경 안 쓴다고요.
오, 넌 그딴 걸 아니 그 애를 선택했구나.
그러니 이제부터 귀여운 컨셉으로 갑시다.
대사가 빠졌어요.
트윈테일도 하고 귀엽게.
그럴 수가 생각도 못했어. 귀여움이라니.
귀여움과 거리가 먼 전설 스킨.
좋아, 귀여워지자.
와,
응?
호호, 거기 귀여운 여자. 시끄럽다.
쉿.